모든 꿈이 부서지는 그날까지 넌 그렇게 있으면 돼. 그래. 어쩌면 영원히. 무릎을 꿇고
쥬다스가 현재 오십사 강입니다. 장신구는 안 낀 상황이고요. 장신구 안 낀 상황. 어, 현재 삼 호 끼고 있죠. 예, 삼 호 끼고 있어서 아군 만능형 영웅 한 명당 자신의 공격력이 십 퍼센트씩 상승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 친구는 미스트와 같이 매 공격 시 스킬을 써도 평타를 써도 뭐를 하든 흡혈이 이십 퍼센트 붙어있기 때문에 생존력이 더 괜찮겠죠? 예. 불사류가? 물냉면이야.
나의 신념이
방덱전 딜 한번 봅시다. 쥬다스 공격력 상승 올라가져 있죠.
쟤는 채로 돌아가리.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아직 딜이 약한데 좀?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쟤는 채로 돌아가리.
지켜내리라. 나의 의지로!
내가 나설 때인가?
화면의 소용돌이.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와,
내가 나설 때인가?
연쇄 공격이야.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아, 고맙습니다, 짱구.
쟤는 채로 돌아가리.
와! 뭐야, 방금! 속공.
명한다. 종말을 선사하라.
미안하다.
쟤는 채로 돌아가리.
관통.
각오는 되었니?
뭐 제가 되어
넌 나를 막을 수 없다. 무너져라!
그래. 각성 게이지 감소하니까 솔트가 스킬을 못 쓰네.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캬! 승리를 위하여!
디아블로 나왔다고요?
복주하라!
복수의 방패 올라갔네. 복수의 방패.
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할 것입니다.
물러나! 자!
연희 리뷰랑 너무 차이 난다고요?
쟤는 채로 돌아가리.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연희 답을 찾았었는데 그 스킬 부여와 재적용이 필수가 되면서 망했어요.
쟤는 채로 돌아가리.
최후인가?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차이를 느껴라.
최후인가?
야, 너무 압도적으로 이기는데? 잠깐만.
무릎을 꿇고 찬양하라.
에? 뭐야? 백십삼만 구천이백육십사 딜?
찬양하라.
와, 심연의 사도 이거 하나 있는 것 봐. 와. 각성기 좀 빨리 써야 돼.
놓치지 않겠습니다. 놓치지 않겠습니다. 천상의 빛이 검이 되어 빗발쳐라. 놓치지 않겠습니다.
확실히 로지 반격이 더 느낌이 있네.
귀찮아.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내 스파이크가 이렇게 스킬 쓰냐.
조용히 해줄래?
여신이시여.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이대로
평화의 힘을.
쟤는 쟤 돌아가리.
이대로.
와!
우리의 절망이 한 줄기 희망이 되리.
미안하다, 스파이크. 명한다. 종말을 선사하라.
여기까지인가?
쟤는 쟤 돌아가리.
이게 맞네. 이게 맞아.
지지 않는 불꽃 속에서 영원히 울부짖어라! 야! 고작 이런 녀석에게 각오는 되었느냐? 헛! 뭐 제가 되어 승리를 위하여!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야, 생존력 진짜 좋아졌다. 피격수 회복 주니까.
아그니아의 이름으로!
쟤는 쟤 돌아가리.
와!
고작 이런 녀석에게. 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
놓치지 않겠습니다. 우리의 절망이 한 줄기 희망이 되리.
아그니아의 이름으로!
하늘의 평화를.
각오는 되었느냐? 헛! 뭐 제가 되어
받아라.
쉽게 망가지지 말라고. 그럼 고작 이런 녀석에게. 쉽게 망가지지 말라고. 무겁 빠르게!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명한다. 종말을 선사하라.
여기.
까진가?
무겁고 빠르게.
쟤는 쟤로 돌아가리.
어딜 보는 거야? 그렇게는 우리를 못 잡을걸.
각오는 되었느냐?
와, 죽을 듯 죽을 듯 안 죽네.
뭐 제가 되어 놓치지 않겠습니다.
내가 이런 일까지 굳이 손을 써야겠나?
지는 건 재미없어.
쟤는 쟤로 돌아가리.
스파이크에 알리 넣으면 속공 넣을 애가 없어.
고작 이런 녀석에게.
내가 나설 때인가? 압도적인 체력을 느껴.
피갑 주니까 확실히 죽네, 그지? 죽질 않네요.
고작
와!
무릎을 꿇고 찬양하라.
야, 이거 좀 심한데? 야, 이게 복수의 방패가 생기니까 안 죽어. 거기다가 피갑 줬죠? 피갑 두 개 줬죠? 거기다가 복수의 방패가 누구나 스킬 두 번 쓰면은 생기기 때문에 얘가 안 죽네, 지금. 아예. 거기다 스킬 한 번 쓰면 또 피 리필되고. 혼자서 그냥, 혼자서 그냥 다섯 명이랑 싸워버리네.